어, 세 번째, 우리가 시동회로 점검을 하겠습니다. 예, 시동회로에서 근간이 되는 건 뭡니까? 기동전동기죠. 그래서 이 시뮬레이터에서 기동전동기를 먼저 찾아서 그 부분부터 출발해서 좌 앞뒤로 연결되는 것들, 우리 요소들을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오시면은 기동전동기를 먼저 찾겠습니다. 자, 이 차에서 기동전동기가 어느 쪽이냐? 기동전동기는 엔진 이쪽이 앞쪽이다가 하면은 앞쪽이다가 하면 뒤쪽, 플라이휠 쪽, 변속기 쪽에 설치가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상으로 보면 이쪽이 지금 플라이휠이죠. 자, 플라이휠이 구성되어 있고요. 이 플라이휠 쪽을 보면 여기는 링 기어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링 기어. 그래서 링 기어를 이용해 가지고 이 링 기어를 돌려서 시동을 걸게 해주겠죠. 그럼 찾아가다 보니까 쭉 보니까 여기에 지금 모터가 들어가 있네요. 요게 네, 이쪽이 스타팅 모터가 되겠죠. 그죠? 자, 이쪽에 지금 스타팅 모터가 지금 이쪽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아시겠죠? 자, 그럼 그 모터에는 항상 어떤 현, 어떤 선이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스타팅 선, 그 다음에 배터리 B선, 그 다음에 마그네틱 또는 필드 단자라고 하는 M 단자, F 단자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 단자가 뒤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차에서 기동전동기 스타팅 모터를 찾아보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스타팅 모터가 어느 쪽이냐? 저쪽 위쪽에 이 부분이 스타트 모터가 돼 있죠. 그죠? 근데 스타팅 모터에는 지금 어, 요 마그네틱 스위치 쪽을 보면, 마그네틱 스위치를 보면 요게 스타팅 단자선이고요. 스타팅 단자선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연결되어 있는 요게 여기 빼, 빨간색으로 연결되어 굵은 선, 이게 배터리 본선으로 가는 우리가 B선이라고 합니다. B선. 그죠? 배터리 B선. 그 다음에 요게 F선, M선이죠. 그럼 스타팅이라는 건 뭐냐면 요때 요 스타팅 단자하고 스타팅 단자하고 요 B선을 갖다가 우리가 브릿지 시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요 지금 요 스타팅 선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점화키에서 왔겠죠. 요 스타팅 선을 제가 빼버릴게요. 자, 이렇게 빼놨어요. 그죠? 요걸 빼놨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단자가 지금 빠져 있네요. 스타팅 단자가. 그죠? 예, 이렇게 빼놓은 상태에서 제가 스타팅을 한번 걸어볼게요. 지금. 볼게요. 자, 전혀 반응이 없죠. 그죠? 스타팅 반응이 없어요. 그럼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지금. 그럼 그 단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해 보면, 자, 단자를 연결해 놓고 스타팅 선을 연결해 놓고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다시 시작. 자, 단자가 연결된 상태에서 스타팅을 걸어보겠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보시면 아까 그 스타팅 선이, 스타팅 선이 빠져 있다고 하면, 스타팅 단자가, 요 단자가 빠져 있다라고 하면, 그죠? 네, 시동이 안 걸리겠죠. 근데 이게 지금 위치를 한번 보세요. 위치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실 때도 실제 시험장에서 이런 경우가 생기면, 시험, 시험장에서 이런 경우가 생기면 이 스타팅 단자를 감독관이 빼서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자리에다 갖다 놓을까요? 여러분들? 이게 단자 보이잖아요. 지금 빠진 게 보이잖아요. 이렇지 않습니다. 시험장에서 이걸 단자를 숨겨놔요. 안 보는 곳에다가. 어디 위치에다 이렇게, 이렇게 박아서 어떻게 안 보이는 곳에다 이렇게 갖다 놓는 거죠. 그죠? 수험자가 모르게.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건 뭐죠? 일단 기동전동기를 찾아서, 어? 기동전동기에 스타팅선이 빠졌네? 그럼 그 주위를 훑어보시면은 단자가 존재할 겁니다. 스타팅선 단자가. 그죠? 그럼 이 단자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꽂아주셔야 돼요. 요거 시험장에서 가장 시험을 감독관들이 잘 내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스타팅선. 됐습니다. 자, 밀집된 부분이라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서 볼게요. 지금 아까 그 밑에서 보니까 이렇게 생긴 단, 이렇게 생긴 기동전동기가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스타팅선이 커넥터가 물리는 곳이 하나 있었고, 요게 B단자가 하나 있었고, 요게 F단자, M단자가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나요? 그죠? 그래서 요게 요 B단자가 요게 지금 물려서 이렇게 해서 기동전동기 쪽 하나 들어가고, 그죠? 하나 들어가 있었고, 요게 빨간색 선으로 이렇게 연결된 단자가 굵게 이렇게 나왔었단 말이에요. 빨간색으로. 그리고 여기에 커넥터가 꼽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요게 스타팅선, 요게 F선, M선 이렇게 얘기하고요. 요게 B단자선이 되는 거죠. 요 선, 굵은 선. 그죠? 예. 요, 요 굵은 선은 이게 어디 연결냐? 이건 배터리 플러스의 직결이에요. 직결. 직결로 연결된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본선이 들어오는 거. 그리고 몸체는 뭐가 되는 거예요? 몸체는 차체 접지가 돼 있는 거죠. 차체 접지. 차체와 접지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스타팅이라는 것은 요 B단자와 요 단자와 요 단자를 어떻게 서로 이렇게 브릿지 시켜주는 겁니다. 브릿지. 그죠? 근데 요 스타팅 단자가 이게 어디서 나오느냐? 자, 어디로 가냐? 쭉 가면 아까 우리 봤어요. 그죠? 여기가 퓨즈 릴레이 박스가 있었습니다. 릴레이 박스가 있었을 거예요. 그죠? 릴레이 박스에서 무슨 릴레이가 하나 있었어요. 무슨 릴레이였어요? 시동 릴레이죠. 그죠? 그럼 요, 요 선이 들어가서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시동 릴레이로 들어갔다.
근데 우리는 이거 휴즈 릴레이 박스 쪽에서 이거 점검했었잖아요. 릴레이를. 그죠? 그 릴레이를 점검했으니까 이 선은 여기서 왔을 것이다. 그죠? 근데 요 놈을 이제 제, 이거를 제어하는 것은 이제 어떤 것이 되겠어요? 이걸 이걸 제어하는 것. 이걸 제어하는 것은 바로 뭐죠? 점화 스위치, 키 스위치가 되겠죠. 그죠? 키 스위치의 무슨 단자? 스타팅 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스타팅 단자가, 스타팅 단자가 키가 물려있는 요, 요 부분에서 또 여기 커넥터들이 연결돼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키, 키 뭉치가 불량이 되면 이 시동 릴레이가 무력화되면서 시동이 안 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자, 요, 여기를 가는데 요거는 앞전에 점검을 했었던 거고, 그럼 이거와 연결되는 게 뭐예요? 키 스위치죠. 그래서 키 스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점화 스위치를, 점화 스위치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화 키가 있습니다. 키. 그죠? 이 키 쪽에서 접촉이 불량하면 우리가 시동 릴레이를 통해서 스타팅 모터까지 가는 전선상에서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키를 반드시 점검해야 돼요. 키는 off, 그 다음에 에이씨씨 일 단이라고 하죠. 일 단. 그 다음에 뭐예요? 아이지 on. 그죠? 이, 이 단, 일 단이 되는 거죠. 아이지 원. 그죠? 그 다음에 스타팅이 들어가면 에스티. 이렇게 되겠죠. 스타팅이 돼서 넘는 거잖아요. 근데 이쪽에 키뭉치 쪽에서 접촉이 불량하면 스타팅 모터가 작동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시뮬레이터에서 보면, 시뮬레이터를 보, 보게 되면, 시뮬레이터 안쪽에 보면, 안쪽에 보면 요 키뭉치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그죠? 요 키뭉치. 이 키뭉치에 들어가 있는 여기 커넥터가 있을 겁니다. 이 커넥터. 그죠? 여기 지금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 커넥터를 빼놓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키가 아무리 키를 작동시켜도 전기가 안 넘어오겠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여기, 여기, 여기도 지금 키뭉치가 돼 있기 때문에 요 키뭉치를 감독관들이 이렇게 빼놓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빼, 지금 빼놨어요. 자, 키뭉치를 보니까 키에, 어? 단자가 빠졌네? 그럼 이제 시동 걸어볼게요. 그죠? 키가 안 먹죠. 그죠? 키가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키뭉치에 있는 거, 요거 커넥터가 빠졌는지 점검하셔야 되고, 왜 시험장에서는 이게 고장내는 게 기껏해야 이게 커넥터를 빼놓는 형태밖에 못해요. 근데 우리가 실차상이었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로 들어, 들어오고 나가는 전압을 점검해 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그것들이 원하는 위치대로 키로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연결해 볼게요. 자, 꼈습니다. 낀 상태에서 다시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자, 그죠? 자, 그럼 다시 정리할게요. 기, 시동회로 점검할 때는 맨 처음에 어디가 서 있어라? 기동전동기 앞에가 서 있어라. 그 다음에 기동전동기가 제대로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중에서도 스타팅 단자 아주 중요하니까 그거 꼭 연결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두 번째, 그 스타팅 단자는 어디서 온다? 시동 릴레이에서 온다.
그죠? 근데 릴레이는 아까 휴즈 릴레이 박스에서 한번 점검 들어갔으니까 그거는 정상이라고 판단하고, 시동 릴레이는 누가 제어한다? 그죠? 네, 키뭉치가 제어한다. 그럼 키 쪽에 있는 커넥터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확한 거는 이제 실차상에서는 전기 배선도를 보면서 전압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작업 동선을 어떻게 갖고 갈 것이냐, 이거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스타팅 모터에서 어, 시동 릴레이에서 아, 점화 스위치 쪽으로 넘어오는구나. 그죠? 어, 그 리-, 도, 동선을 여러분들이 저 지침서를 보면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런다, 그러나 실기시험이라든가 이런 데서 시뮬레이터 갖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떤 전선을 끊어놓거나 어떤 접촉을 불량하거나 그렇게 되진 않고요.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커넥터를 빼는 형태로 시험이 주로 출제가 됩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여기서 하나 또 추가로 우리가 이 화면 이쪽으로 보시면, 자, 이 회로에서 자, 요 회로에서 요 회로에서 요때 어 요게 배터리 플러스로 연결이 됐다, 돼 있다면 플러스로 연결돼 있고 마이너스가 연결돼서 몸체와 조립이 돼 있겠죠. 이렇게 십이 볼트가. 그러면 여기서 이 선, 이 선들이 쭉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 지금 키뭉치하고 연결되는 거잖아요. 키뭉치하고. 그죠? 요게 점화 스위치가 되는 거죠. 스위치. 여기 이제 뭐 릴레이로 제어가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앞전에도 우리가 이런 시간에 했어요. 그러면 여기가 inhibi, 오토미션 같은 경우는 inhibitor 스위치가 계열, 관련, 관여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야 되니까 브레이크 페달이 우리가, 어, 관여가 되겠죠. 오토차들은 뭐죠? inhibitor 스위치를 뭐 어디다, 어디다 놔야 돼요? 피엔에다 놔야 되고, 그 다음 브레이크 밟아야만 스타팅이 되게 돼 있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여기다 또 추가로 하나 더 집어넣는다면 어떤 이, 뭐가 뭐 들어가겠어요? 여기에? 여기에 immobilizer가 하나 들어가겠죠. 그래서 immobilizer로 들어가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스마트 키가 존재할 거예요. 스마트 키. 그죠? 그러면 이게 immobilizer라고 한다면, 그죠? 여기에서 차량에 안테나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스마트 키에서 안테나로, 그죠? 인증 정보가 들어가거나, 그죠? 그러면 immobilizer가 인식을 하는 거죠. 그죠? 인식을 하면 이 부분에 이제 이게 버튼 스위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버튼 스위치를 눌렀을 때 시-, 연결이 되게 만들어주겠죠. 이런 이제 보안 회로들이 자꾸 자동차에서는 지금 탑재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저런 시뮬레이터에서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생략이 돼 있어요, 지금. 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건 생략돼 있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실차에서는 이제 배선도를 보고 여기에 관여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는 지침서를 보시면서 여러분들 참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이쪽에서 이렇게 연결될 때, 버튼 스위치 연결될 때 뭐 이런 휴즈가 존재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이 이제 뭐가 있어요? 아까 아이지 원, 아이지 투 뭐 이런 것들이 이거와 관련되기 때문에 이 휴즈를 빼놨을 때는 이게 안 먹었다는 거죠. 또는 스타팅 스위, 스타팅 릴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기 관여를 하잖아요.
됐죠? 자, 그러면 점화 회로, 저 시동회로 점검할 수 있겠죠? 네 번째가 바로 뭔, 무슨 회로죠? 점화회로입니다. 그죠? 가솔린 자동차는 점화 플러그에서 스파크가 튀지 않으면 시동이 꺼지죠. 근데 점화 플러그에서 스파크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점화 코일과 연결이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점화 코일을 여기서 중심 단자를 중심으로 보고서 여러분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점화 회로에서 내가 작업의 동선 위치에서 기준이 되는 건 뭐라고요? 점화 코일. 그럼 점화 코일을 찾으셔야 돼요. 자, 점화 코일을 한번 보시죠. 자, 이 차에서는 지금 점화 코일이 어디에 장착되어 있느냐? 그죠? 네. 실린더 헤드 위쪽에 점화 코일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쪽이 엔진 앞쪽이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점화 코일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때 이 점화 코일이 빠져 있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점화 코일이 지금 커넥터가 빠져 있어요. 자, 우리 제가 어, 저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점화 코일을 빼서 봤더니 단자가 지금 몇 단자죠? 단자가 안에가 보면 몇 단자? 두 단자죠. 단자가 두 개잖아요. 어떤 거는 빼보면 단자가 세 개라고 그랬어요. 그죠? 단자가 두 개인 거와 단자가 세 개 있는 것이 다르다고 그랬죠. 그죠? 자, 우리 촬영하시는 촬영팀 기사님, 단자가 두 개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풀바요.
예? 단자가 두 개가 있고 단자가 세 개가 있다고 그랬어요.
입력과 출력.
자, 이러니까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을 많이 혼내는 겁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을 혼내고자 하는 이유는 이런 무안을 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수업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제가 막 소리 지른다고 해서 쫄지 마세요. 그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때 뭐라고 그랬냐? 요때 뽑았을 때 단자가 두 개와 단자가 세 개가 다른 이유는, 즉 파워 티알 기능, 점화 코일을 제어하는 파워 티알이 있었잖아요. 이씨유 명령 받아서 파워 티알이 작동시켜서 컬렉터 이미터 베이스가 작동이 돼서 점화 코일 작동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파워 티알이 점화 코일에 내장돼 있느냐, 파워 티알이 이씨유에 내장됐느냐, 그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촬영기사님 지금, 지금 물구나무 쓰고 지금 엎드려 뻗쳐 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수업을 제대로 안 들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딱 빼보니까, 딱 빼보니까, 어, 두 개다? 어, 그러면 이 차량은 파워 티알, 단속하는 기능이 어디에 내장돼 있다? 아, 이씨유 내장형이구나. 그죠? 세 개면, 아, 점화 코일 내장형이구나. 그죠? 그거에 따라서 어떤 거는 점화 일 차 파형, 이에스티 파형, 점화 일 차 파형, 점화 이 차 파형을 보냐 안 보냐, 이걸 중간고사에서 시험 봤어요, 안 봤어요?
지금 촬영기사님 울고 있어요, 지금. 지금 머리 박고 있습니다. 머리 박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예. 계속 머리 박으면서 촬영시키겠습니다. 그죠? 자, 우리 그거 연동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그런 수업들을 왜 했냐? 엔진 시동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업했던 거예요. 다양한 것들을. 그죠? 자, 여기서 이 단자를 뽑아놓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쪽 점화 코일은 죽을 거예요. 이, 설상 이쪽 점화, 이쪽 일 번 실린더에 연료를 분사한다 하더라도 스파크가 튄다, 안 튄다? 안 튀니까. 그죠? 사 기통이 아니라 몇 기통이 된 거예요? 삼 기통이 된 겁니다. 그죠? 이걸 뽑아놓을 수도 있고, 여기 뽑힐 수도 있고, 이걸 뽑아놓을 수도 있고, 여기를 뽑아놨어요. 지금 네 개를 다 뽑아놨어요. 점화 코일. 그죠? 점화 코일 네 개를 다 뽑아놨습니다. 다 뽑아놨어요. 그럼 이 차 시동 걸릴까 안 걸릴까요? 자, 실험해보죠. 자, 점화 코일 다 뺐어요. 자, 키를 먹여볼게요. 자, 키를 먹여놓고, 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어떤 일이 벌어지죠? 지금? 시동회로는 살아있어서 기동전동기나 이런 것들은 작동이 되는데, 그죠? 스파크를 튀지 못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다? 시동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감독관들이 이런 것들을 빼놓게 되면 여러분들 저 이거 빼놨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줄까요? 그죠? 뭐, 뭐, 뭐 이렇게 해놓겠죠. 그죠? 뭐 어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보이게 뭐 이런 식으로 다 숨겨 놓겠죠. 이렇게. 그죠? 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아, 점화 코일이 빠졌구나. 그죠? 그걸 점검하셔야 돼요. 근데 실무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 이렇게 빠, 손님이 빼놓, 여러분들이 손님이 이걸 커넥터를 빼놓고서 샵에 들어가서 제 차 시동 안 걸리는데 고쳐주세요 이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죠? 예, 실제 차에서는 전부 다 어떻게 돼 있어요? 이거 연결돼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연결돼 있는데 이 안에서 스파크가 튀냐 안 튀냐는 이제 뭘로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기다가 점화 이에스디 파형, 일 차 파형, 이 차 파형을 우리가 점검하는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이걸 연결해 놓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연결해 놓고 시동을 걸어 볼게요. 걸리나 안 걸리나? 시동이 걸리죠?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볼게요. 내가 어떤 차에서 일 번 실린더가 고장이 났어요. 얘가 고장이 났어요. 어떤 이유인지. 그럼 이쪽은 스파크 튄다, 안 튄다? 안 튄다. 그럼 이 번, 삼 번, 사 번만 스파크 튀겠죠. 그럼 몇 기통이 되는 거야? 삼 기통이 된 거예요. 자, 점화, 점화를 하나 죽였어요, 제가. 죽여놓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걸리나 안 걸리나? 걸리죠? 자, 하나 더 뺄게요. 하나 더 뺐어요. 그럼 이번엔 몇 기통이 된 거예요? 두 개 뺐으니까. 그죠? 두 개 죽었잖아요. 이 기통이 된 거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걸리나 안 걸리나.
걸리죠? 자, 실험 한 번 더 갑니다. 자, 세 개를 빼버렸어요. 내가 세 개를 빼버렸어요. 세 개. 세 개. 세 개. 그죠? 세 개를 뺐어요. 그러니까 세 개가 죽은 거죠. 몇 번만 살아있는 거예요? 사 번 실린더만 살아있는 거예요. 시동 걸어볼게요. 자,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하나씩 빼니까. 시동은 걸리되 차가 엄청나게 진동이 점점 점점 심해지죠. 만약에 이게 자동차가 주행 상황이었다면 힘이 많이 부족해질 수 있죠. 맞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시동이 걸린 차에서, 시동이 걸린 차에서, 음, 자, 연결 다 했어요. 자, 시동을 걸린 차에서 내가 하나씩 죽여볼게요, 다시. 이제 이번에는. 자, 이 경우가 정상적인 차량입니다. 자, 일 번 실린더 죽일게요. 아까보다 어떤 일이 벌어져요? 진동이 심해지죠? 하나 더 뺄게요. 진동이 심해지죠? 하나 더 뺄게요. 어때요? 진동이 심해지죠? 하나 더 뺄게요. 아예 죽어버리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실무로, 실무 작업을 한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엔진이 부들부들 부들부들 떨고 공회전이 불안정하거나 또는 내가 가속을 한다든가 이랬을 때 차가 출력이 부족했다면 모든 기통에서 제대로 된 점화가 생기고 있는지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근데 이쪽 각 실린더에서 점화 코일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보려고 가장 무식한 방법이 뭘까요? 그죠? 요거 빼서 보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럼 요걸 빼서, 요걸 빼가지고 점화 코일이 정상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면 되겠어요? 가장 좋은 방법. 빼가지고 점화 코일 끄트머리 그 고압이 나오는 곳에 손, 손을 집어넣고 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그건 큰일 나는 짓이죠. 그러나 몸으로 느낄 거예요. 어, 스파크 강진. 그죠? 그런 식으로 정비하면 안 되겠고요. 우리는 여기 진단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점검을 하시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응용입니다. 응용인데 이게 뭐냐면 파워 밸런스라는 개념이에요. Power balance. Power balance. 그죠? 자, 파워 밸런스라는 개념인데 이 개념이 어떤 거냐면, 자, 내가 정상적으로 네 개가 정상적으로 가, 가동이 되고 있어요. 지금 스파크 팍팍팍 튀면서 지금 정상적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때 공회전 알피엠이 칠백 알피엠이라고 가정할게요. 칠백. 지금 엔진 알피엠 점검해보니까 공회전이 칠백이에요. 그럼 이놈을 하나 딱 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걸 하나 딱 저기 하면 엔진이 아까보다 덜덜 떨죠. 떤다는 건 뭐죠? 엔진 알피엠이 drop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하나 빼니까 엔진 알피엠이 육백, 육백오십 알피엠으로 떨어졌어요. 당연한 거죠. 내가 인위적으로 죽였던 뭐를 했던 간에 엔진 알피엠이 오십이 떨어졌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연결했어요. 연결했더니 칠백 알피엠이 됐어요. 다시 빼니까 육백오십이에요. 다시 끼니까 칠백이에요. 어, 그럼 일 번 실린더를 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엔진 알피엠이 드롭 되는데 얼만큼 드롭돼요? 오십만큼 드롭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이번에 이 번을 빼볼게요. 이 번을 또 딱 빼니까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엔진 알피엠이 또 드롭 되겠죠. 그죠? 드롭 되는데 이번에는 얼만큼 드롭 되느냐? 어, 육백구십. 그럼 얼마만큼 떨어졌어요? 아까 전보다 십밖에 안 떨어졌단 말이에요. 일 번을 했을 때는 오십이 떨어졌는데 이 번을 하니까 십밖에 안 떨어져요. 그죠? 어, 그럼 다시 꽂으니까 칠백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자, 삼 번을 똑같이 해봤더니 삼 번은 육백오십이 떨어져요. 그리고 사 번도 육백오십이 떨어져요. 다시 정리할게요. 일 번을 죽였을 때는 육백오십, 이 번을 죽였을 때는 육백팔십, 삼 번을 죽였을 때는 육백오십, 사 번을 죽였을 때는 육백오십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죠? 몇 번 실린더가 불량이 더 지금 심화된 겁니까? 그죠? 이 번 실린더죠. 이 번 실린더는 빼나 안 빼나 어때요? 엔진은 알피엠 drop이 적죠. 그 얘기는 평상시 어떻다는 거예요? 일 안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럼 엔진 알피엠이 많이 드롭될수록 어떻다는 거예요? 오, 걔는 박지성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네, 걔 손흥민이라는 얘기죠. 걔 빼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차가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럼 평상시 걔는 뭐예요? 주전력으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이걸 파워 밸런스라고 해요. 모든 실린더가 동일하게 한 한 번씩 죽었을 때 떨어지는 드롭량들이 어때요? 그죠? 예, 일정하게, 일정하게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건 정상입니다. 근데 이것을 죽이나 살리나 엔진 알피엠 drop이 별로 없다라는 건 평상시에 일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전혀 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실린더가 불량인지를 점검할 때도 이런 테크닉을 이용해서 사용해서 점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있어요. 이 엔진을 이렇게 실린더를 빼서 엔진을 우리가 죽이는 거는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걸 빼는 순간 여기에는 불꽃이 안 튀죠. 그죠? 근데 여기는 연료가 어떻게 될까요? 주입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주입된 연료는 불이 안 붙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시 배기로 나오죠. 그죠? 배기를 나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삼원 촉매 쪽에서 열 받아가지고 그쪽에서 열을 과열시켜서 삼원 촉매가 어, 불량이 되게 만든다거나 그것이 바, 바깥으로 그냥 배기 중으로 생가스가 배출되기 때문에 그런 어, 대기 오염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실험을 할 때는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자, 이쪽 실린더를, 이쪽 일 번 실린더를 죽이는 방법은 점화를 죽이는 방법도 있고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인젝터를 죽이면 되겠죠. 두 가지잖아요. 연료를 주지 않...
시작.
자, 여기 보면 지금 이쪽에 라인에 여기 크랭크각 센서가 블록에 박혀져 있어요. 그죠? 네, 블록 박혀있는데 요거 커넥터 선을 쭉 따라가다 보니까 따라가다 보니까 여기 커넥터가 있네요. 그래서 커넥터를 제가 한번 빼놓을게요. 자, 여기 지금 빠진 거예요. 크랭크각 센서. 그죠? 이거 빼놨잖아요. 여기. 그죠? 그럼 요 커넥터가 빠지, 빠졌다는 것은 어, 이, 이게 단선이 된 거죠. 그죠? 선이 단선이 된 거죠. 그럼 요 센서를 빼놓으면은 엔진 이씨유가 크랭크각, 크랭크각을 인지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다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그걸 빼놓고 시동 걸어볼게요. 뭐만 되는 거예요, 지금? Cranking만 되잖아요. Cranking만 되고 어떻게 해요? 오, 오, 크랭크 축이 어디가 있어? 피스톤이 어디가 있어? 모르니까 연료를 어떻게 쏴야 될지, 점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시동을 못 걸리는 거예요. 그죠? 근데 거기 지금 보니까 아까 지금 기, 스타팅 모터 할 때 기동전동기 쪽에서 봤잖아요. 그죠? 기동전동기 스타팅 선하고 크랭크각 센서가 보통 그 위치가 거기 꼭 알맞게 안 보이는 곳에, 애매한 곳에 그런 커넥터들이 있으니까 그 빼서 숨겨놓기가 되게 좋겠죠. 시험장에서는 감독관들이. 그래서 감독관들이 어, 엔진 시동 작업할 때 가장 많이 빼놓는 게 바로 스타팅 단자하고 그 크랭크각 센서 단자예요. 이것 빼놓으면 거의 시동이 안 걸리니까. 그리고 숨겨놓기가 너무 좋은 자리가 있어. 안 보이는 곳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죠? 그럼 여러분들 그렇게 판단 내리면 됩니다. 자, 제 크랭크각 센서 다시 연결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크랭크각 센서를 찾아서, 그죠? 이거 여기, 여기 지금 달려, 여기 위치니까 블록에 달려 있어요. 찾아서 이걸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 커넥터를 꽂아놨어요. 자, 꽂아놓고 시동 걸어볼게요. 시동 걸리죠? 그죠? 그럼 시동이 걸린 차에서 크랭크각 센서가 빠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시동 꺼져버리죠. 그죠? 그래서 크랭크각 센서. 다시 정리할게요. 점화회로에서, 점화회로에서 점검해야 될 것이 가장 먼저 누구부터 찾는다? 점화 코일부터 찾아서 점화 코일에 연결됐는지 확인한다. 됐습니까? 다음 두 번째, 점화 코일은 누가 제어한다? 아, 이씨유가 제어한다. 그러니까 이씨유를 찾아서 이씨유 커넥터들이 점검이 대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씨유한테는 누가 시그널 준다? 아, 캠축과 크랭크축. 그 시그널이 들어와야 얘가 점화 코일을 제어할 수 있다. 그런데 그 캠 센서는 요 상단에 있다. 캠축에 있다. 상단에 존재한다. 크랭크각 센서는 어디 존재한다? 크랭크축 하단에 존재를 합니다. 됐습니까? 요게 여기까지가 점화회로 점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끊고.